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비에이치아이 오늘자에서 시세가 그래도 수급 들어와주면서 18%를 보냈는데 다시 위아래 꼬리를 조금 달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도 추세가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떨어지는 거 아니야, 요렇게 톡톡톡 아래를 두드리다가 간만에 이거를 한 방에 받쳐주는 움직임이 나옵니다. 주식장이라는 게 꼭 이렇게 올라갈 것만 같다가도 또 이렇게 무너질 것만 같다가도 또 한 방에 회복할 수 있고 그런 게 또 주식의 묘미지 않겠습니까? 이런 날도 있고 이때 돈이 들어왔고 결국에 이 흐름들을 무너뜨리지 않으려고 가격 회복을 탄력적으로 조금 빨리 해줬으니까 비에이치아이 장하다. 우리 그래도 버텨볼 만한 힘이 다시 오늘 들어와줬구나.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윗꼬리와 거래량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서 또 세력이 털어먹으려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 자, 비에이치아이 단타 치려고 들어가는 종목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자, 원전은 무너질 수가 없어요. 지금 아무리 친환경, 탈플라스틱 언급들이 나와도 자, 과거 문정부 때처럼 굉장히 강하게 미국의 바이든과 문정권이 들어가니까 이때는 원전이 조금 그에 비해 가지고 힘을 많이 쓰지 못했다 할 수는 있더라도 자, 이번에 움직임은 다르다. 일단 트럼프가 있기도 하고 미국의 정권이, 그리고 현 정권에서도 AI랑 로봇을 밀어주려면은 어쩔 수 없이 우리 에너지 많이 필요하잖아요. 친환경으로 어떻게 다 카바치겠습니까? 사실 진짜 지금 전 세계 패권이 요주의 메인 테마로 가져가는 게 이거 두 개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 계속 필요해서 원전, 특히나 요런 SMR 같은 걸로 계속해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가격이 여러분들 조정이 길게 빠지지 않고 버텨줄 수 있는 이유가 이 정도 가격 이하는 나는 팔 생각이 없다, 내릴 생각이 없다라는 물량들이 버텨준 거기 때문에 결국에 얘는 저점을 높이면서 버텨내주는 움직임으로 밀어 올리는 우상향 랠리를 조금 더 이어가주는 그런 움직임 나타날 수가 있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무조건 상한가가 나와야지만, 무조건 수익이 빨리 나와야지만 그게 정답인, 그게 좋은 종목은 아니거든요. 여러분의 방향성을 또 챙겨 가실 때 이 포인트도 하나쯤 들고 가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자에서 이 한수원이 체코 원전 사업의 첫 전략회의를 개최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 요 재료가 오랜만에 떴네 라면서 반등이 나와줬다가 이게 나쁜 것도 아니지만 뭔가 이거에 대해서 더 크게 계약 체결이 나왔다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을 수는 있지만 뭐 아직 확실하게 뭐 이게 뭐 몇천억 돈이 꽂힌 게 아니니까 이슈로 들어왔다가 윗꼬리를 일부 달았으나 이 가격을 지켜주는 거다. 그러면 결국에 여기에 대해서 아직 나오지 않은 추가적인 뭐 계약 언급이라던가 수주 언급이라던가 이런 게 붙여주면은 또 재료로 연결이 되면서 여기서 매물과 함께 거래량과 함께 주가를 올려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의 이 시세가 바로 내일자, 이번 주와 다음 주까지 주가 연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당장 내일자로 보게 된다면은 지금 3분봉 상에서 지금 장 마감을 향해서 아직 시간 텀이 조금 더 남았지만 바닥을 찍고 지금 야금야금야금 윗꼬리 달았던 부분을 메꿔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여기에서도 추가적으로 거래가 수반이 되고 있는 움직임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지금 4만 원을 이렇게 느리게 느리게 메꿔가고 있는데 4만 원의 물량이 이전에 최근 거래일 동안에 들어왔던 수급들의 이 물량들이 있어서 그렇지 뚫지 못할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회복 움직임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자, 이번에 오늘자의 반등으로 인해서 39,300원 이 가격이 왜 중요하냐면은, 자, 우리가 작게 보면은 이게 헤드앤숄더 패턴이라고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기준선이었던 거예요. 39,300원이. 근데 지금 가격 얼마예요? 지금 4만 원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유의미하게 들어와준 수급이 이거를 뚫어낸 자리를 지켜준 거를 확인을 했고, 내일자에서도 흐름이 연결될 것으로 보이니까 내일이면은 이 주봉 캔들이 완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돌파를 한 상태로 완성이 되겠죠. 그럼 돌파를 한 상태로 완성이니까 당연히 뭐예요? 그 다음 주에는 이 저항을 맞는 힘이 적어진 상태에서 이 흐름이 연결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충분히 이 시세로 인해 가지고 직전 고점 형성했던 47,600원대 이 가격 충분히 뚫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지를 보실 때는 이제 지지의 가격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바로 여기 적혀있는 39,300원이 지지의 라인이 되는 거고, 이미 돌파의 흐름이 오늘자의 수급으로 이어졌으니 이 흐름 연결될 가능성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번 영상에 제가 이렇게 뭘 많은 걸 설명을 드리기보다 당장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봐야 되는 것들만 좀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자, 요렇게 설명드리는 거 어떤지 여러분들 의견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아, 요렇게 그냥 핵심만 봤으면 좋겠다, 뭐 중요한 내용들 더 설명을 해주면 좋겠지만 이미 나는 알고 있어서 그거는 그 다음에 알려주면 좋겠다, 요런 영상이 더 좋아요 하시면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별론데? 다른 코멘트가 필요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의견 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미리 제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해 주시는 그 여러분들의 안목이 맞았다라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도 빠르게 채널 성장하고 싶은 거니까요.
이렇게 의견 꼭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의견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이 구독자 이벤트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 사실 감이 좋다기보다 이 모든 거를 계산해서 수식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까지 확률 99.9%의 타점을 찾아낸 거고요. 여기에다가 제가 보는 수급, 재료, 그리고 시간 대비 환금성 이런 것들을 따져서 단기 매매나 이 스윙 매매로 지금까지 최소 60%부터 시작을 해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사실 저한테 있어가지고 크게 어렵지가 않은 게 많은 종목이 뜨진 않지만 이게 장세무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거든요. 한 달에 한두 개 정도만 포착이 되는데 매수하고 나면 우상향이라서 이 중간에 올라타셔도 계속 수익이에요. 물론 미리 선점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저렴할 때 사면 수익이 배가 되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여왕별 타점 종목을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남겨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이론으로만 보면 실전에서 못 써먹잖아요. 그래서 이 타점, 이 여왕별 타점들 어떻게 잡는 건지 실전 문자 대응 어떻게 하면 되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5월 27일자 요때 장 전에 문자 발송 도와드린 우리기술 여왕별 타점 매수 기회를 주고 있다. 수급도 좋고 완전 후발주로 급등갑니다. 전일 종가 근처에서 매수 가능. 여기 buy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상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이 우리기술 이렇게 5월 27일자에 제시드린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자리가 바로 여기 전일 종가가 지금 2,400원대, 그러고 나서 우리는 장전에 먼저 수익 들어가고 나서 벌써 양봉으로 출발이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영상 공개 이후에 28일자에서도 여러분들께 동시 눌림목 기회 주고 있으니까 펀더멘탈에 이상 없다. 매수 기회 2,300원의 평단 맞춰서 오히려 이 저점을 기회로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양일간에 매수 타점이 들어갔었어요. 자, 이게 왜 이 자리가 주어지게 됐느냐. 자, 지금 보면은 앞에 조금만 당겨보면은 여기 우리 기술에 수급이 먼저 들어왔던 본캔들이 뜨죠. 자, 이 본캔들이 뜨고 나서 이 자리를 뚫어내는 수급과 함께 돌파 자리를 만들어낸 거예요. 돌파를 한 다음에 지금 여기서 눌림목 구간이 주어지니까 여기서 여왕별 타점 공략이 들어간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시간이 조금 횡보 이후에 바로 급등이 나온 겁니다. 자, 급등하면서 여기에서 한 번 더 숨고르기 들어가면서 자, 2차 파동에서 지금 3차 파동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6월 11일자에서도 6월 11일 요 본캔들 다시 횡보 이후에 뚫어내려는 요 움직임에서도 마지막 기회다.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셔라. 그래서 여기 매수 자리가 충분히 기회가 주어지고 나서 바로 어떻게 됐다? 슈팅이 나오면서 2,300원대 평단가 대비해가지고 124% 수익 구간 바로 어떻게 됐습니까? 약 한 달의 스윙 기간 동안에 100% 넘는 수익 구간이 주어졌다는 거죠. 자, 다음 종목도 비트맥스 5월 21일자에 여왕별 타점 확실한 초입자리다. 자, 올라도 2,500원 이하에서 매수 가능합니다. 맨 처음 제시드린 게, 자, 여기 첫 번째 buy 구간인 5월 21일자인데요. 5월 21일자에 여러분들께 시세 지지 확인하고 문자가 발송이 나갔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통해서도 22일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 얼마대? 가격이 종가상 2,500원 정도죠. 2,500원대에서도 매수 가능하다. 여왕별 타점 수급 터져주고 첫 번째 수급 들어가는 체크라인에서 돌파해주는 자리, 돌파 지지 자리가 눌림이 나오니까 여왕별 타점에서 제시가 바로 들어간 거고요. 그 이후에도 영상을 정말 많이 찍어드렸어요. 비트맥스 중간에 불타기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자, 6월 9일자에서도 이제 투자 경고가 빠르게 붙으면서 눌림목이 기회다. 3,900원에도 불타기, 신규 진입 모두 가능합니다. 자, 6월 11일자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 박스를 다시 뚫어내려는 움직임. 자, 먼저 2차 파동, 여왕별 타점 뜨고 2차 파동, 그 다음에 또 별 뜬 다음에 지금 3차 파동 뜨는 흐름이잖아요. 자, 그래서 12 매입자금 많이 남았다. 아래꼬리 다 말아 올렸고 생각보다 빨리 급등 이어갈 움직임이 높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도 얼른 서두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셀의 표시가 있죠. 매도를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7,100원 이상의 불타기한 물량. 자, 여기에서 불타기, 첫 진입 불타기 했으니까 그 절반 매도 수익 구간 챙겨놓자라고 말씀드리면서 7,100원 이상 충분히 가격대가 주어졌어서 직전 전고점 이상의 수익 구간 다 보시고 절반 매도만으로 190% 수익 축하 제시를 도와드렸죠. 자, 지금 이 패턴들을 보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요 자리 보면은 정확하게 동일한 자리에서 제시가 들어가서 2파와 3파를 안전하게 먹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최소 60%에서 300% 이상 수익이 지금 5월만 골라도 두 종목 다 100%에서 200% 가까운 수익 구간 주어진 거 확인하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수치화로서 나온 데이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문자 한 통으로 이 여왕별 타점만 공략하셔서 한 달에 한두 종목 스윙으로 약 한 달 정도 보유를 해가지고 100% 한번 먹고 또 100% 한번 먹으면은 여러분들이 못해도 지난달 대비해가지고 시드가 2배, 여기서도 2배, 총 4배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미친 듯이 거래세 져가면서 막 열심히 굴리는 것보다 제대로 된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불타기가 가능하거나 비중 더 전략적으로 실을 수 있으면은 시드가 더 많이 불려나게 되는 거고, 그런 것들을 실천으로 아까 전에 보여드린 문자 내용들처럼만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된다는 거예요. 실시간 장세와 제가 아까 보는 흐름들, 수급, 재료, 환금성 요거 모두 다 파악을 한 움직임으로 타점 공략뿐만 아니라 매도하는 자리까지 요걸 다 접목을 해가지고 알려드리기 때문에 확률이 99.9%까지 올릴 수가 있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시라면은 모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 010-4407-6279번 여왕, 여왕이라고 두 글자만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회만 알아보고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기회를 스노우볼처럼 자산을 계속 불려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제시드리는 종목들, 타점과 공략법들 계속 보시다 보면은 아, 요런 거 어떻게 잡는지 나도 할 수 있겠다. 비법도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여왕 두 글자만 쓰셔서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간단히 정리해드리자면 이 비에이치아이가 속해 있는 원전 테마는 당연히 필수 불가결하게 계속해가지고 이 연결이 될 수 있는 힘을 밀어주는 게 정부의 힘, 그런 거랑 지금 시대의 환경이 딱 맞아 떨어져 있어가지고 얘는 실적이라던가 계약, 수주 부분들이 지금도 기대감이 일부 반영됐지만 이게 실적이라던가 실무적으로도 뒷받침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올 거라서 저점을 크게 빼지 않으려고 할 것이다. 그리고 이게 시장 심리를 통해서도 이번에도 확인을 하셨겠지만 여기 36,000원대의 가격 이 이상은 팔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조정이 나오더라도 조정이 멈추면서 이렇게 횡보를 다지다가 아래꼬리 달아버리고 바로 한 번의 수급만으로도 돌파를 만들어낸다. 그래서 이전에 맞을 수 있는 저항벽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번 주간 동안에 이미 시세는 다시 전환점으로 다시 이 전고를 뚫으러 잡으러 가는 움직임들이 연결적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요게 당장 30% 단타 매집을 해가지고 단타 매매를 하는 그런 움직임들은 아니지만 분명히 우상향 추세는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거다. 이렇게 봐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얼마의 가격대까지 이어질 수가 있느냐, 요런 조정은 조정이 아니라 낙폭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그 가격은 얼마인가, 요거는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요걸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그 데이터에 맞게 대응 전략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위에 전화번호를 남겨놓을게요. 010-4407-6279번. 자, 이 번호로 BH 라고 이렇게 네 글자 쓰셔가지고 위에 있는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은 같이 실시간으로 잡아가지고 최고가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 사인들, 알람들 분석 이렇게 딱딱딱 정해드릴 거니까 시장에서 괜히 이 음봉은 진짜 떨어지는 건가 아니면 이때부터 추세 꺾이는 건가 고민 한 번이라도 하셨던 분들 하나 남겨주세요. 무료로 받아보시고 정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로 취하시면 되는 거니까 문자 보내시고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연락을 기다립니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골라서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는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그리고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여왕개미 주식TV 채널 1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010-4407-6279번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